4월 30일 화요일 생방송 전국시대. 안녕하세요. 임팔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손경례입니다.
추운 겨울이 가고 봄이 왔나 싶더니 벌써 4월의 마지막 날이에요. 시간 참 빠르죠?
네, 맞습니다.
경례 씨 감기 걸리셨어요?
네, 저뿐만 아니라 요즘 주변을 보면 감기 독감 환자들이 참 많은데요. 봄이 왔다는 설렘에 얇은 옷으로 바꿔 입었다가 큰 일교차 때문에 춥다 덥다를 반복하니 건강에 안 걸릴 장사가 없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이럴 땐 겉옷을 꼭 들고 외출하시는 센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의 첫 소식 전해드리지요. 한절기 건강 잡는 비법, 봄에 먹는 보양식. 자, 화면으로 보시죠.